네, 오늘 특강을 해주시고 모신 우리 전 중앙지역단 제10대 지역단장 역임하셨고 11대 중앙단장 역임하신 향천 방창덕 고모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예, 자리에 모셔서 오늘 특강 있도록 하겠습니다. 앉은 채로 상호 1배 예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난 벗어도 되겠지? 네. 오랜만에 뵙네요. 예, 반갑습니다. 향천 방창덕입니다. 저는 포교사는 16기입니다. 16기. 16기고, 현재 우리 지역단장이 16기지요. 그 다음에 지난번 장근환 단장 앞에 했던 이현숙 단장이 또 16기입니다. 16기가 대구지역단장 세 사람 했어요. <laughs> 그런데 나중에 얘기하겠지만은 이렇게 되어지는 인연이 있습니다. 인연이. 그렇게 해서 그냥 너가 그리 되느냐 하지만은 그 인연이 있는 거야. 그거부터 얘기할까요? 우리가 11년 됐나? 11년 전에 품수를 받고 난 뒤에 다른 대부분의 사람들은 친목회를 구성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16기 동기회를 만들어가지고 각 불교대학을 구분하지 않고 그냥 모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 <laughs> 같이 이 코로나가 아니면은 거의 매달 보는 뭐 경북불교대학, 대구불교대학, 한국불교대학, 서미, 구미까지 전부 포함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하면서 그냥 모여서 밥 먹고 술 마시고 이러는 것이 아니고 수행했습니다. 첫 해는 간포도량에서 우학스님 모시고 철야정진했고, 포교사 되고 난 뒤에 바로 그 다음에는 통일대불전에서, 동화사 통일대불전에서 효광스님, 지난번 주지스님 모시고 철야했습니다. 그때 아마 통일대불전을 통째로 철야를 내준 적이 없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3년째 될 때는 불광사 지금 법당 새로 지었잖아요. 그거 오픈 기념으로 저희들이 철야했습니다.
동관스님 모시고 제가 했어요. 그러한 인연으로 쭉 있는데 2년 전에는 인도 성지순례를 22명이 갔다 왔습니다. 포교 원장 스님을 모시고 가려고 처음에는 계획을 했는데 그때 상월선언 뭐 결사 이거하고 코로나하고 막 겹치는 바람에 출발하기 바로 전에 원장 스님 빠지고 그래 제가 대신 인솔을 해서 갔다 왔는데, 제가 왜 이런 말을 서두에 들었냐 하면은 포교사의 단복은요 수행복입니다. 수행복, 그죠? 이 수행복이지 그냥 뭐 어떤 모임이나 어떤 이익 집단에 탁 가가지고 새로운 사람들 모여서 세력 규합해갖고 뭘 하겠다 이러한 곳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정체성이 한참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안 그래도 지역단장이 운영회를 하면서 오늘 총무님들까지 다 오셨다며요? 그래서 다 오셨으니까 뭐 좋은 말씀 해달라는데 제가 뭐 좋은 말씀 해드릴마 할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동안에 있었던 것들을 여러분들하고 허심탄회하게 그냥 얘기를 해주는 것도 여러분들이 포교사 활동을 하는데 다소나마 도움이 된다면은 내가 기꺼이 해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요 의제는 우리 진공심 대구 지역단장께서 요청을 하신 팀장님들과 총무님들께 그동안 지역단장도, 저는 팀장도 염불포교 홍련팀장, 남서부 총괄팀장, 그 다음에 대구지역단 수석부단장, 대구지역단장, 그 다음에 포교사단장까지 했습니다. 그게 이 11년 동안에 잠시도 쉼 없이 해왔던 겁니다. 그러한 것을 조금의 경험 수치라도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줄 수 있지 않겠느냐 해서 제가 생각을 했고요. 오늘 그래서 해야 될 것은 그 문제하고, 그거 이전에 <clears throat> 지금 여러분 팀장님들이나 총무님들께서 혹시나 당신은 뭐 지역단장도 했고 포교사단장도 했다는데 그러면 우리 포교사들이 또는 내가 그동안 궁금했던 것을 질문을 하고 싶다 하는 거, 이런 것도 듣고 싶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모처럼의 기회가 왔으니까 이 수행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우리의 근본으로 돌아가갖고 그러면 수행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모든 사람들이 수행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수행의 길을 가기 위해 가지고 저도 사실은 한 10년을 헤맸습니다. 10년을. 염불을 한다고 태고종에 가갖고도 범패도 배우고 또 우리 의장 스님한테 임목 스님한테 서울로 거의 출장 해가면서 배우고 또 명상 한다 그래가지고 또 거의 한 10여 년을 주말이면은 교육을 다녔거든요. 그렇게 해서 10년을 헤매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 또 있는 거야. 그래서 명상한다 해서 우리 불교 명상 지도사 2급, 또 협회 2급, 또 불교 <laughs> 명상 지도사 1급, 또 협회 또 1급. 이거 하다 보니까 이거 한 번에 하나, 1년에 하나씩 해도 4년 걸리더라고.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 염불 하러 다니지. 그러니까 거의 10년을 이리 다니다 보니까 이것이 맞는 수행인가 하고 했는데 아직까지도 뭐 큰 결론은 못 잡았지만은 그래도 제 나름대로 느꼈던 것을 여러분들께 말미에 잠깐 얘기하고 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과제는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혹시 제가 어떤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다 하고 말씀하실 게 있으면은 제가 듣겠습니다. 혹시 준비해 되신 분 있나요? 응? 없어요? 갑자기 내가 단장님한테 부탁했는데 혹시 있으면은 얘기하라고. 그러면은 뭐 다음에 듣는 걸로 하고 그러면 제가 얘기를 그냥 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말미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질문을 받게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네. 우선 우리는 포교사잖아요, 그죠? 우리는 포교사입니다. 포교사하면서도 어떤 포교사냐? 대한불교 조계종 포교사예요. 이 정체성 정확하게 인지해야 됩니다. 이거 잘못하면은 뭐 불교 아니냐? 불교 종단이요. 불교 종단이 470여 개 됩니다. 꼬삼비 분쟁 알지요? 꼬삼비 분쟁 뭐 서로 교수사들끼리 싸우고 그런 거. 그래 부처님 나왔잖아. 그래 부처님 모시러 갔을 때 부처님 뭐라고 했느냐? 어질고 지혜로운 동반자, 성숙한 벗이 없다면은 뭐라고요? 코뿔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자, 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질고 지혜로운 동반자, 그 다음에 성숙한 벗을 얻지 못했으면은 혼자서 가라 이야. 그 쓸데없이 모이면은 뭐 딴짓이나 하자고 하는 그런 도반들 만나지 말라는 소리예요. 그 다음에 보면은 친구와 주위 사람을 너무 좋아하여 마음이 그들에게 얽매이게 되면은 자신이 목적한 바를 이룰 수가 없게 된다. 우리는 여기 모여서 수행하려고 왔잖아요. 수행복을 입기 위해서 왔는데 그 목적입니다. 사람을 사귐에서 이런 부작용이 있다는 것을 잘 관찰하고 저 광야를 가고 있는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부처님은 수행 부분에 대해서는 도반이 수행의 전체라고도 얘기했지만은 실제 수행을 하는 곳에 가갖고는 혼자 살아 그랬죠. 여러분은 여럿이 모여가지고 뭐 패를 짓지만 안 돼요. 대부분 이런 전통과 이런 그런 것을 중시하라는 곳에서 꼭 이 장님 줄서기 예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장님 줄서기 하듯이 팀장, 내가 팀장인데 뭐 해보겠다. 천만의 말씀. 안 된다 이게. 해봤자 2년 중에 지금 3개월 지나갔지. 4개월 지나갔어요. 몇 개, 1년 지나면은 뭐 또 뭐 그러고 안 되네요. 그러지 말고 앞뒤 해라. 그리고 포교사단은 계급사회가 아니지요? 계급사회 아닙니다. 팀장하고 또 팀원으로 오는 거예요. 저도 우리 포교사단의 최고의 그 직인 포교사단장을 했지만은 지금은 팀장이 팀원이요. 팀원으로 그냥 우리 팀장이 매일 메시지 와요. 어디 오라고. 신청 빨리 오세요 하고. 그럼 나가야 돼. 그것이 우리 포교사다. 계급사회 아니다 말이야. 계급은 쭉쭉쭉 나가고 뭐 하지만 그거 아니다. 수행하고 정법을 홍보하는 그런 집단이지 결코 어떤 그 계급 아니다. 아, 부처님께서도 45년간을 길에서 맨발로 수행하고 포교하는 것으로 일생을 마감했다. 무슨 말인지 알겠요? 우리는 그걸 배우려고 여기 왔잖아요. 그렇죠? 전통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면은 같이 상의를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요 노트를 가와서 잠깐 보여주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아비달마 그 책자를 안 가왔어요. 그러면은 내가 이 책을 다 씁니다. 쓰고 난 뒤에 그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또 나오잖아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그러면은 이렇게 갖다 붙여. 그래도 막상 나와서 쓰려니까 안 나와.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쉼 없이 공부하는 포교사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딱 누구라도 대적하고 앉으면은 막힘이 없어야 돼요. 어떠한 큰 스님이 앉더라도 포교사로서 그 정도 갖춰져야 되지 않겠느냐 합니다. 무조건 yes yes만 할 것이 아니고 또 법을 토론하거나 수행을 얘기할 때는 가심 없이 자기 얘기하고 점검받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 주십사 하는 그런 부탁 마지막에 드리고, 오늘 여러분들 질문 받으려니까 좀 너무 늦었나? 혹시 하실 말 있어요? 지금 말하면은 눈치 보이겠지?
예, 감사합니다.
네.
명강의를 해주신 향천 방창덕 고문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앉은 채로 광명일을 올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큰 박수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